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알쌤이에요. 선생님이 고려 말부터 시작됐던 시조들을 쭉 정리해가고 있는 중에 있죠. 오늘은 연시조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윤선도의 어부사시사까지 해서 선생님이 고려 말에 시작됐던 평시조들, 양반들의 평시조들이랑 또 일부 기생들이 지었던 연정가들도 살펴봤었고요. 그리고 평시조만으로 내가 담고 싶은 내용들을 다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연시조라는 갈래가 또 조선 중기 때 많이 유행을 하게 되죠. 양반들이 주된 창작 계층과 향유 계층이었었고요. 유명한 작품들 몇몇 개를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그 연시조의 마지막 유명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윤선도의 어부사시사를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여러분, 조선 후기로 넘어가서 조선 후기에는 평민들, 또 중인계층, 또 여성들이 창작과 향유계층으로 참여하게 되는 사설시조가 또 아주 활발하게 전개가 되죠. 그래서 그 사설시조를 정리하는 시간도 선생님이 좀 나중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연시조의 마지막 작품 윤선도의 어부사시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부사시사를 정리하기에 앞서서 우리 고전문학, 특히 양반시가에서 어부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였는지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부하면 여러분, 양반문학에서, 양반시가에서 어부라는 건 곧 누구였다? 가어옹이었다라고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시면 참 좋겠습니다. 가어옹 풀어보면 가짜, 어부, 늙은이다 이런 뜻이 되는데요. 어부다라는데 어부는 어부인데 뭐다? 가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왜 가짜냐면 여러분 뭐 이렇게 조선시대 산수화 같은 걸 보면 이렇게 산이 있고 강이 있고 여기에 다 그 아름다운 풍경 속에 주인공으로 누가 있는 거예요? 어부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어부는 사실은 생계형 노동자, 뭔가 열심히 일을 해서 고기를 낚아서 그걸 팔아가지고 가족들을 부양해야 되는 그런 노동자로서의 모습으로 그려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모습으로 그려진다? 자연을 즐기는 풍류객으로서 그려지고 있다, 그 얘기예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의 의미죠. 그러니까 친화, 자연을 완상하는 주체로서 등장하는 것이 우리 양반시가에서의 어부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걸 조금 더 쉽게 표현한다면 여러분, 양반이 자연을 즐기고 자연을 감상하는 주체로서의 양반이 어부의 탈을 쓰고 있다라는 식으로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존재가 양반시가에서의 어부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먼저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제목을 보면 그 어부가 사시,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사계절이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즐기는 가사.
노래 라는 뜻입니다. 어부가 사계절을 즐기는 노래, 어디에서? 자연 속에서 사계절을 즐기는 그 노래를 읊었는데 그것이 윤선도의 어부사시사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핵심 정리 먼저 정리하고 가실게요. 상황은 그래서 여러분 여기 자연 속에서 어부로 살아간다. 이때 어부는 뭐다? 가어옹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까지 한 거고요. 대응 방식, 자연의 아름다움을 예찬하게 될 거고요. 어부 생활의 흥겨움, 또 물화일체, 자연과 인간이 구별되지 않고 섞이는 하나가 되는 거죠. 유유자적 아주 한가롭게 시간을 풀려 보내는 거죠. 그리고 탈속적인 삶에 대한 만족감. 여러분 탈속적 삶이다. 그러면 여기에서의 자연은 뭐다? 자연은 속세와 거리를 갖고 있는, 거리감이 느껴지는 자연일 거다라는 얘기네. 탈속, 속세로부터 탈, 벗어나 있다라는 뜻이니까 그런 삶을 만족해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대응 방식으로 드러나게 될 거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성격은 여러분 자연 친화적이고 한정적이다. 한가로운 정서라는 뜻이죠. 한정적이다라는 거고요. 윤선도의 어부사시사는요. 그 이전에 고려 말년부터 어부가 계열들이 있었어요. 어부의 노래라는 뜻이죠. 이런 어부가의 유형들이 이렇게 몇몇 작품들이 있는데 그 작품의 계보를 잇고 있는 어부가의 한 편이다라는 설명이 되는 겁니다. 자, 고려 말부터 뭐가 지어졌다? 어부가에 해당하는 노래들이 이렇게 쭉 있었다 그 얘기예요. 그 중에 한 작품이 윤선도의 어부사시사가 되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특징으로 넘어가 보십니다. 계절. 춘하추동 계절에 맞춰 시상이 전개가 될 거예요. 그리고 각각 10수씩이에요. 춘하, 추동, 봄, 여름, 가을, 겨울에 10수씩이니까 총 몇 수다? 우와, 엄청 많다. 40수야, 40수. 40개의 연을 가지고 있는 연이 굉장히 기네. 연장체 노래입니다. 그리고요, 3번 별표하고 가십니다. 시조는 시조인데요. 시조의 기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독창적으로 변형해요. 뭐가 나오냐면, 와, 시조인데, 여러분, 초장, 중장, 종장이 있는데 초장과 중장 사이, 중장과 종장 사이에 이렇게 각각 뭐가 들어가요? 후렴구가 들어가요. 그래서 민요의 형태를, 이 후렴구가 있는 건 여러분 고려 가요에도 후렴구가 있었죠? 고려 가요는 기본적으로 민요에 속하는 평민들의 노래였었잖아요. 그럼 민요들이 후렴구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윤선도라는 양반이 그 민요가 갖고 있는 후렴구라는 형식을 이 평시조 안에 접목한 거죠. 아주 독창적인 그런 시조 형태를 만들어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시조 형태는 윤선도가 다른 작품에서 시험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뭐에서만 보이냐면 유일하게 어부사시사에서만 나타나는 아주 독창적인 형태입니다. 네, 어떤 게 독창적이다 다시 정리. 초장, 중장, 종장의 3장의 형식이 있는데 각 장의 사이에 뭐를 집어넣었다? 후렴구를 집어넣었다. 민요의 형태를 시조에 접목한 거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됐죠? 오로지 어부사시사에서만 나타나는 형태다 라는 거 기억하고 가시고요. 자, 시상 전개 방식 당연히 뭐가 될 거다, 여러분? 계절의 변화가 될 거다라는 거고요. 계절감을 표현하는 시 선생님이 총 4개만 가지고 왔어. 총 40수 중에 4개의 연만 가지고 왔는데 계절감을 표현하는 시어들이 각각 나오게 될 거다. 이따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표 들어갑니다. 후렴구의 의미 및 역할 중요하겠죠. 초장과 중장 사이에 여러분 후렴구가 있을 거라고 그랬어요. 여기 후렴구죠. 여기 1번 후렴구가 나타날 텐데 그건 각 계절마다 출항, 출항, 항구를 떠날 출이죠. 항구를 떠나서 귀항, 항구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귀항이라고 해도 되고요. 입항, 들어올 입자 써서 입항이라고 해도 됩니다. 출항에서 귀항까지의 어부 일과를 읊고 있는 후렴구를 보여주는 게 초장과 중장 사이의 1번 후렴구가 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내용을 보면 여러분 봄에 1수부터 10수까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출항, 항구를 떠나 배를 띄우는 거죠. 배를 띄우고 2수에서 닻을 들고 3수에서 돛을 달고 이어라는 저어라야. 노를 젓습니다. 닻은 여러분 뭔지 아시죠? 닻 이렇게 그 배를 정박하기 위해서 땅에다 꽂기 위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생긴 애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애. 얘를 이렇게 훅 내려가지고 땅에다 딱 박잖아요. 그걸 닻이에요. 이게 닻인데 이 닻을 들었다라는 얘기는 배를 띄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돛은 뭐예요? 돛은 이렇게 배가 있으면 이렇게 헝겊 같은 걸로 이렇게 바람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배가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도구가 돛이잖아요. 그런 돛을 달았다가 사수부터는 이제 노를 저어요. 그리고 육수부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돛을 대요. 돛을 다시 어떻게 하는 거야? 돛을 내리는 거야. 돛을 내려. 그럼 이제 정박할 준비를 하는 거죠. 칠수에 배를 세우고요. 그리고 배를 팔수에 매. 끈 같은 걸로 배를 매는 거죠. 그리고 구수에서 닻을 내려요. 닻을. 아까 닻 뭐였죠? 이렇게 다시 땅바닥에다 닻을 내리는 거야. 이수랑 이렇게 행동이 어떻게 되는 거? 구수랑 대비가 되면서 이수에서 출항 준비를 했다면 구수에서는 이제 귀항 준비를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는 거죠. 마지막 수에서 배를 붙이면서 이렇게 초장에서 중장까지는 출항에서 입항까지의 과정 그 순서대로 후렴구가 만들어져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중장과 종장 사이의 후렴구는 그럼 뭐냐? 그러면요, 출항에서 귀항까지니까 초장과 중장 사이의 후렴구는 내용이 계속 수마다 바뀔 거야. 그죠? 그 바뀌는 건 선생님이 미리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중장에서 종장, 다시 말하자면 여기 2번. 2번에 들어가는 이 후렴구 같은 경우는요, 동일해요. 지국총, 지국총, 어사화라는 후렴구가 반복이 될 텐데, 그건 뭐냐면요, 노 저을 때 나는 삐그덕, 삐그덕이라는 소리랑 어사화, 영차, 영차 이 소리예요. 어부의 외침 소리를 흉내낸 의성어입니다. 의성어. 의성어인데 이 의성어를 한자어를 가지고 와서 한자어의 음만 빌려오는 거야. 뜻은 무시. 뜻은 개무시. 뜻은 필요 없어. 한자어에 지, 국, 총에 해당하는 한자어, 어, 사, 와에 해당하는 한자어의 음만 빌려오는 거예요. 음만 빌려와서 그 소리를 가지고 삐그덕삐그덕이라는 노저울 때 나는 소리랑 이영차, 이영차 하는 어부의 외침 소리를 흉내내는 의성어를 만들어냈단 말이야. 야, 윤선도가 막 이거 막 실험하고 이거 가지고 올 때 막 진짜 재밌고 신났지 않았을까? 너무 독창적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의성어 의태어 같은 경우도 순 우리말을 쓰면 굉장히 편하고 쉬웠을 텐데 일부러 막 음을, 한자어의 음을 빌려온 거죠. 그렇게 아주 실험적으로 이 사람 시간 되게 많았나 봐. <laughs> 그죠? 그렇게 중장과 종장 사이 후렴구를 만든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의성어가 굉장히 경쾌한 느낌이 들게 하고요. 평시조의 단조로움에서 벗어나는 변함이 또 주는 그런 후렴구가 되는 겁니다. 됐죠? 그리고 마무리 별표하고 가십니다. 속세에 대해 그럼 화자의 시선은 어떠냐? 속세를요, 염증. 염증이라는 건 여러분 싫어하다라는 뜻이죠? 싫어하고 증오하다, 싫어하다, 경계의 대상으로 삼고 있어요. 그래서 조선 전기 강호화전가, 여러분 대표적인 작품이 뭐냐면 맹사성의 강호사시사 같은 작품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보면요, 속세의 1인자가 좋아 나빠? 속세의 임금이 너무 좋죠. 그래서 자기가 자연 속에서 이렇게 한가롭게 지내는 것도 막 임금의 은혜라고 임금을 예찬하면서 속세도 플러스였어. 그게 조선 전기 강호한정가의 특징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중기로 와서 어부사시사를 보면 속세가 이제 굉장히 부정적인 대상으로, 자기가 되게 싫어하는 대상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별표 체크하고 정리하고 가십니다. 네, 됐죠? 자, 어부사시사의 중요한 내용 선생님이 다 정리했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각각의 수에 춘하, 추동의 선생님이 한 수씩만 좀 뽑아왔어요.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아까 전반적인 특징 정리했던 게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확인하고 가십니다. 자, 춘사의 네 번째 수입니다. 춘사 봄이죠.
확인하십니다. 우는 것이 뻐꾸기인가? 푸른 것이 버들숲인가? 자, 우는 것이 푸른 것이 뻐꾸기인가? 버들숲인가? 해서 여러분 여기 대구 확인된다. 문장 구조가 같죠? 우는 것이 뻐꾸기인가? 푸른 것이 버들숲인가? 됐죠? 대구 확인되셨고요. 복합감각 확인됩니다. 뻐꾸기가 울고 있네? 청각이잖아. 그죠? 그런데 버들숲은 푸르죠? 시각이죠. 청각과 시각이 함께 한 문장 안에 나타난 복합감각도 확인이 됐습니다. 됐죠? 기역 좀 보십니다. 자, 여기 우는. 여러분, 감정이입으로 해석하면 된다, 안 된다? 우리 아까 주제를 이미 살펴봤어요. 주제가 뭐였냐면, 이 사계절의 그 변화하는 계절의 변화 속에서도 자연의 아름다움을 예찬하고 누리고 만족감을 느끼고 이런 거였잖아. 그러니까 전체 분위기가 어땠냐면, 전체 분위기가 플러스란 말이지. 전체 분위기가 플러스인 상태에서 울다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거는 실제 화자의 슬픔이 이입된 그런 단어가 아니고 뭐다라고 얘기했어요. 새가 소리를 내는 것을 의미하는 그냥 습관적으로 우리가 사용해왔던 표현, 관용적 표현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뻐꾸기가 운다라는 표현에서 비애미가 느껴진다든지 화자의 슬픔이 감정이입이 되어 있다라는 설명이 나오면 틀린 선택지다라는 거 여러분들 주목하고 가시고요. 자, 봄의 풍경을 그리고 있는 중이에요. 뻐꾸기가 울고 있고요. 버들숲은 푸르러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어라, 이어라, 여러분. 초장과 중장 사이, 초장, 중장 사이 후렴구, 출항에서 입항까지의 과정을 다루는 후렴구인데 사숙이기 때문에 뭐하고 있는 중이다? 지금 노를 젓고 있는 중이다. 저라 저라. 어촌 두어 집이 네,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단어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안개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인데 많이 나옵니다. 어촌 두어 집이 안개 속에 들락날락. 안개가 이렇게 드리워져서 자기가 이렇게 노를 저어가다가 이렇게 돌아본 거지. 자기 집이 있는 곳을 풍경을 돌아봤더니 안개가 이렇게 저기 낀 사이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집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고 있는 그 풍경이 그려지고 있는 중이죠. 자, 중장과 종장 사이, 중장, 종장 사이 후렴구. 굉장히 경쾌한 느낌을 주는 한자어를 음차한 의성어다. 기억나십니까? 찌그덩 찌그덩 영차 라는 후렴구 나와 있고요. 맑은 깊은 소, 빨강색 동그라미 별표, 연못이란 뜻이었죠. 맑고 깊은 연못에 온갖 고기가 뛰노나다. 뛰노는구나. 자, 뭐가 느껴지는? 봄의 생명력이라는 속성이 느껴지시죠? 굉장히 맑고 깊은 연못에 온갖 물고기가 막 팍, 파닥 파닥파닥 뛰어놀고 있는 봄에 아주 생명력이 느껴지는 그런 풍경을 그리면서 춘사사가 끝납니다. 자, 상황. 봄 오천의 자연 속에 있죠? 뭐 하고 있어? 물고기를 막 낚느라고 고생하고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생명력과 풍요로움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표현법 초장에 대고 보였고요. 색채 대비 보였습니다. 시각 이미지 대비가 보였다? 여러분, 아닙니다. 아닙니다. 색채 대비 여러분 지우시고요. 그냥 시각 이미지랑 청각 이미지가 나타났다. 이렇게 정리하십니다. 여기 내용 좀 잘못되어 있어요. 내용은 대응인 거 맞죠? 우는 것이 뻐꾸기고 푸른 것이 버들숲이고 시각과 청각의 복합 감각이 나타났다라고 내용 수정하고 가십니다. 정리를 좀 살짝 잘못했네요. 봄의 생명력과 관련된 시어 뛰어나다가 보이고 있다. 뛰노나다. 됐죠? 자, 춘사 사였습니다. 하사 2로 넘어가 볼까요? 하사는 여름이 됐네. 여러분 이수니까 역시 여러분 입항이 아니고 출항. 출항이 시작되는 지점이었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 초장과 중장 사이에 닻을 올리고 있는 거. 이렇게 배가 있으면 배에서 이렇게 닻을 내렸을 거야. 닻을 내렸을 텐데 얘를 이렇게 올려서 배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는 거죠. 계속해서 자, 내용 정리 한번 해볼까요? 연잎에 밥 싸두고 반찬은 장만하지 말아라. 명령형 어미가 쓰였는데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이 드러내고자 하는 삶의 태도 뭐다? 여러분, 선생님이 너무너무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영상을 통해서. 연잎에 밥 싸두고 반찬 필요해? 반찬 필요 없다는 거야. 그냥 나 밥만 있으면 오케이. 나 밥만 있어도 나 너무 맛있고 너무 좋아. 너무 즐거워. 만족감이야, 만족감. 그래서 여러분, 밥만으로 만족해. 안분지족, 안빈낙도의 삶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 네. 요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초장에서. 안분지족 안빈낙도와 관련된 맥락들 이것도 말고 또 뭐도 있었죠? 여러분 선생님 굳이 안 쓸 거예요. 선생님이 안 쓰고 여러분이랑 같이 얘기 나눠보고 싶어요. 여러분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시고요. 나는 이걸 정말 몰라요 하는 친구들만 필기하십니다. 자, 밥만 있어도 괜찮아. 또 밥에 반찬 하나만 있어도 충분해. 보리밥에 뭐 풋나물 뭐 이런 거. 또 박주, 탁주, 막걸리. 거친 술에 물고기 안주 또는 산나물 안주로 충분해. 예, 거친 술에 안주 하나만 있으면 돼. 됐죠? 그리고 공간적으로는 이 안분지족의 삶의 공간은 어디다? 네, 초당, 초가집이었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요 맥락들이 나오면 고전시가에서는 어떤 삶의 태도를 드러내는 거다? 안분지족, 안빈낙도의 삶의 태도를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정리하셨죠? 네, 닻을 올렸습니다. 청양잎은 삿갓이야. 삿갓 썼고요. 녹사위는 가져왔니? 도롱이는 가져왔니? 여러분 이거 다 뭐냐면 장마 대비하는 거야. 장마 대비.
여름이니까 큰 비가 내리잖아요. 그리고 삿갓을 쓰고 있고 도롱이는 이렇게 막 풀을 엮어서 만든 우비거든요. 비옷. 이거 가져왔냐? 이렇게 너 큰 비 올 텐데 그거 준비됐니? 이러고 있는 중인 거죠. 그리고 중장과 종장 사이의 후렴구는 반복이다. 보이시죠? 찌그덩찌그덩 허여차. 무심한 백구 나왔다. 백구. 여러분 요거 90% 뭐의 소재다? 물활체의 소재다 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실까 모르겠습니다. 물활체 하면 역시 여러분 관련 맥락들 선생님이랑 정말 많이 정리했었어. 이것도 선생님 그냥 지금 말로 할 거야. 여러분들은 혹시 기억이 안 나면 적고 암기하셔야 되는 거죠. 물활체 관련 맥락 일단 90% 109 등장하면 그렇다. 또 자연과 인간이 구별되지 않고 막 섞이는 장면이 나오면 그렇다. 그리고 자연과 인간이 이해하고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고 있다라고 얘기하면 그렇다. 자연을 보고 벗이다. 친구라고 부를 때 우리는 물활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고 정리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연과 인간이 대등한 관계를 맺고 있다. 자, 요 5개. 물활체와 관련된 맥락이었다. 기억나십니까? 네, 머릿속에 선생님처럼 쭈루루룩 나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무심한 백구는 내가 쫓아가는 건지 지가 나를 쫓아오는 건지 구별이 안 돼. 섞이는 거야. 그죠? 어떤 장면 머릿속에 떠올라 여러분? 뭐 이렇게 영화 같은 장면 보면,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막 이렇게 바닷가를 거닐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사람이 거닐고 있으면 갈매기가 막 왔다 갔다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 그 장면. 그래서 막 사람이랑 막 이 장면이 풍경이 막 이렇게 섞였다가 다시 사람이 나타났다가 갈매기랑 섞였다가 사람이 나타났다가 막 이런 장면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게 물활체의 맥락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됐죠? 자, 시작 상황 봅니다. 도시락을 싸서 낚시하러 가고 있어. 대응 방식, 안분지족, 물활체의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 됐죠? 무심의 의미 역시 별표하고 암기하고 가십니다. 욕심 없다, 아무 생각이 없다, 생명이 없다, 사악한 마음이 없다. 이런 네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여러분 여기 무심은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여러분 7, 80% 욕심 없다예요. 여기도 무심은 욕심 없는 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욕심 없는 갈매기가 나와 이렇게 섞여가면서 내가 정말 안분지족의 삶의 태도를 지니고 자연과 하나가 되고 있는 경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하사이였습니다. 됐죠? 자, 여러분 중요한 거, 선생님 한 번만 더 요거 색깔펜으로 체크해 드릴게요. 중요한 거 여기 중요해. 안분지족의 맥락 선생님 안 적었지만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으셔야 되고요. 물활체와 관련된 맥락 중요하다 기억하고 가시고요. 무심도 참 많이 나온다 기억하고 가십니다. 됐죠? 이런 거 정리 잘 해놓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추사입니다. 추사, 가을이 됐네.
이니까 또 출항의 장면이다. 그죠? 보십시다. 수극, 물이 많은 곳에 가을이 되니 고기마다 살쪄 있다. 가을의 속성 나왔다. 속성 뭐다? 풍요다. 고기마다 막 살이 쪘어요. 우리 여러분 가을도 속성이 여러 가지잖아. 잎이 떨어져. 잎이 떨어지는 속성을 만약에 시에서 부각하고 있다 그러면 가을은 뭐 죽음의 계절, 소멸의 계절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부각하고 있는 가을의 속성은 뭐다? 풍요로움이다 라는 얘기인 거죠. 그죠? 자, 닻을 들었어요. 추사 2에서 닻을 올렸잖아. 여러분 잠깐 여기 봐봐. 하사 2에서도 닻을 올렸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수에서는 다 닻을 올리는 후렴구가 초장과 중장 사이에 나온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죠? 만경장파, 만경장파. 여러분 알고 있는 분들 많을 겁니다. 만경장파, 끝없이 넓은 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죠. 알고 가십니다. 별표 체크하시고요. 끝없이 맑은 바다에서 슬카지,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마음껏 해도 되고요. 실컷 해도 좋아요. 마음껏, 실컷, 용요하자. 나를 이렇게 풀어놓고 노는 거야. 나를 풀어놓고 놀아보자. 뭐뭐 하자. 청유형 종결 나타났고요. 찌그덩찌그덩 어여차, 중장과 종장 사이에 의성어, 경쾌한 느낌을 주는 의성어였다. 의미는 있다 없다? 특별한 의미는 없다 라고요. 마지막 종장 중요합니다. 인간을, 인간 빨간색 동그라미 별표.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인간은 속세라는 뜻이다. 유의어 별표 5개 하고 암기하십니다. 속세, 세속, 속개, 사바, 홍진, 붉은 먼지 진짜였던 거 기억하십니다. 진세, 먼지 세상이죠. 그래서 뭐 티끌 세상과 유의하다. 속세, 마이너스의 의미를 좀 가지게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인간 세상을 돌아보니 멀수록 더욱 좋다. 좋구나. 멀수록 더욱 좋구나. 지금 뭐 하고 있어? 속세에 대한 거리감을 표현하고 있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 처음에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처음에 여기 속세에 대한 화자의 시선이 염증, 좀 싫어하고 있고 경계하고 있고 좀 멀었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게 여기 나타났네. 추사 2에. 인간을 돌아보니 멀수록 더욱 좋다 이러고 있는 그 거리감을 더욱더 즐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됐죠? 상황, 풍요로운 가을 자연 속에 있으면서 대응 방식 종장에 나왔습니다. 인간 세상을 돌아보니 탈속, 멀수록 더욱 좋다. 탈속적 즐거움을 누리고 있는 가을이었습니다. 풍요로움과 관련된 시구 살쪄 있다 정리하셨죠? 영탄적 어조가 나타난 부분, 마음껏 놀아보자 라는 거, 그리고 더욱 좋구나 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화자의 감정이 즐거움, 흥겨움의 감정이 드러나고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겨울의 사수 한번 보고 가시죠.
간밤에 눈이 왔네. 그죠? 간밤에 눈이 왔고 지금은 눈이 갰어요. 눈 갠 후에 경물이, 경물 빨강색 동그라미 별표, 경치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경치가 달라졌구나. 이어라 이어라 무슨 뜻이었어? 노를 저어라 저어라. 다음 중장입니다. 앞에는 만경유리, 만경은 넓고 넓은 이런 뜻이었잖아. 넓고 넓은 유리, 유리야, 유리, 유리. 이렇게 쫙 유리가 쫙 펼쳐져 있는 풍경이라는 거지. 뒤를 탁 봤더니 천첩, 겹치는 거잖아. 겹치는 거. 1000번 겹쳐진 옥의 산, 옥의 산이야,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봐봐. 앞에는 봤더니 유리고 뒤를 봤더니 1000개가 겹쳐져 있는데 산이 1000번 겹쳐져 있는데 그게 다 뭐래? 옥이래. 유리고 옥이래. 그러면 세상에 경치가 유리고 옥이라는 게 무슨 뜻이겠냐고요. 이거 다 뭐다? 보조관념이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원관념을 생각해 봐야지. 도대체 앞에 있는 유리는 뭐고 뒤에 옥의 산이라는 건 뭘까? 이거 다 원관념이 뭐겠다? 빙설이겠구나. 얼음과 눈이겠구나. 그래서 앞에 만경유리라는 건 앞에 물이 펼쳐져 있는데 그 물이 다 얼어붙은 거지. 물이 다 얼어붙어서 유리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거고요. 뒤에 옥의 산이라는 건 얼음과 눈으로 뒤덮여 있는 산을 의미하게 됐다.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앞에는 만경유리, 뒤에는 천처복산, 대구 쓰였고요. 미화 쓰였고요. 확인되시죠? 그리고 여러분 모두 보이는 거야? 은유도 보이는 거죠. 미화는 여러분 평범한 것을 보다 더 아름답게 표현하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법이죠. 미화법. 은유는 왜? 얼음 이퀄 유리고 얼음 이퀄 옥이라고 표현하고 있으니까 은유법이 쓰였다라는 것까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중장과 종장의 의성어 한자어를 음차한 찌그덩 찌그덩 어여차 여전히 보이고 있고요. 성계인가? 신선의 세계인가? 불계인가? 불교의 세계인가? 뭐 신선 세계인지 불교의 세계인지 그거는 난 몰라. 어찌됐든 어찌됐든 속세는 아니로구나. 인간 세상은 아니로구나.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보니 이것은 속세가 아니로구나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종장에 나타난 자연의 속성 또한 뭐다? 너무너무 탈속적인 이상향이다. 여러분 탈속이 무슨 뜻인지 알고 가란 얘기입니다. 무슨 뜻이다? 속세를 벗어나 있는 이란 뜻이다. 속세를 벗어나 있는 이상향의 모습을 그리면서 끝났다. 종장의 자연 됐죠? 자, 그러면 상황 정리하면 이번엔 눈이 온 겨울의 자연 속에 있는 거고요. 대응 방식 너무 아름답다는 거죠. 앞에는 만경유리, 뒤에는 천처복산. 그 아름다움에 감탄하고 있는 뭘 통해? 미화, 대구, 은유를 통해 감탄하고 있는 걸 확인하셨습니다. 눈의 보조 관념들 유리, 옥 잡았었고요. 자, 역시 별표 종장에 나타난 자연의 속성은 탈속적인 이상향이다.
됐습니까? 네, 윤선도가 보길도에 은거해서 말년의 시간들을 그 자연을 즐기며 학문을 수양하며 그러며 사셨잖아요. 그때 나왔던 시조라고 보이죠? 총 40수에 이르는 굉장히 긴 시조고 연시조죠. 그러니까 각각의 계절에 10수씩 40수를 초장과 중장 사이에 출항에서 입항까지의 후렴구, 중장과 종장 사이에 찌그덩찌그덩 어여차라는 의성어를 한자 음차하는 후렴구, 이렇게 굉장히 독창적인 시조의 변형태를 사용해서 고려 말부터 이어져 내려오던 어부가의 한 계보를 잇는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시를 윤선도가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 유명한 어부사시사, 가짜 어부 늙은이가 자연을 즐기는 그런 시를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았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